동료를 사랑한 연예인 Top three. 일. 장도연. 장도연과 이용진은 동료 관계로 개그 프로그램에서 함께 활동하며 친밀한 모습을 자주 보여왔습니다. 장도연은 방송에서 이용진과 순댓국을 먹던 중 고백했는데 이용진이 순댓국이나 또 먹자며 말했고 이후 연락이 없는 이용진의 장도연이 순댓국 언제 먹어? 라고 묻자 나 이민가 라는 문자를 받음. 이. 산다라박. 산다라박과 은지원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함께 출연하며 유쾌한 케미를 보여줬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산다라박이 필리핀에 살 때 젝스키스가 공연을 했고 이때 산다라박은 은지원의 호감이 있어 게임기를 선물했으나 아무 반응이 없고 딱히 소통할 기회가 없어 아무 일도 없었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. 삼. 이혜영. 천구백구십오 년 가수들 뒤풀이 현장에 간 이혜영은 박진영의 호감이 있어 계속 따라다녔으나 박진영은 자신을 피해 다녔고 이때 자신에게 호감을 표현한 게 이상민이어서 결혼까지 가게 되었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.